안녕하세요, 스트로비스트 코리아의 권학봉입니다. 네, 어, 이번에는 이 라이트룸, 라이트룸에서 에이아이를 이용한 노이즈 제거 이 기능이 새로 나왔는데, 어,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요즘 에이아이의 시대죠. 이 에이아이가 엄청나게 발전해서, 어, 굉장한 성능의, 어, 디노이즈 기능이 이 라이트룸에 새로 생겼습니다. 오늘은 그 기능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그리고 얼마만큼 효과가 있는지, 이게, 어, 그 이전의 방법으로 손으로 이 수작업으로 했던 것하고 얼마나 큰 차이가 있는지, 어, 그 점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예제 사진을 보시면은 아이에스오 삼천이백, 요게 아마, 어, 제 기억으로는 이오에스 그 오디 마크 투로 촬영된 이 삼천이백 아이에스오로 촬영된, 어, 그 사진인데, 어, 보시면은, 어, 노이즈가 상당하죠. 이 상당한 노이즈가 가지고 있는 거를, 어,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 유튜브라 가지고 이 노이즈가 잘 안 보일 수가 있는데, 조금 더 큰 화면으로 보시면은, 어, 이 노이즈가 조금 더 정확하게 잘 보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아무튼 이거를 이제 현상 모드로 들어가 가지고 여기 기본이 있죠. 기본이 있고, 그 다음에 세부사항 여기에서 어, 선명하게 하기, 이 밑에 이제 denoise가 있었는데, 그거는 여기 보이시는 수동 노이즈 감소를 열어 가지고 이제 나오는 기능으로 바뀌었어요. 기본값은 이렇게 닫혀 있는 걸로 바뀌었습니다. 그 위에 보면은 노이즈 감소 해가지고 노이즈 축소, 이 에이아이로 노이즈를 감소합니다. 결과는 새 디엔지 파일로 저장됩니다. 그러니까는 이 노이즈 감소를 사용을 하면은 새로운 디엔지 파일로 저장이 되고 그게 자동 스택으로 된다. 사용 방법은 되게 간단해서 이 노이즈 축소를 클릭만 해주면은, 어, 바로 요렇게 뜹니다. 바로 요렇게 떠가지고, 어, 이 노이즈가 얼마나 축소가 되는지, 어, 요렇게 실제로, 어, 확인을 할 수가 있는 미리 보기 창이 뜨는데, 어, 여러분들이 보시는 대로 요렇게 된다. 어, 보면은 이제 노이즈 축소가 있고 양이 있죠. 이 양을, 어, 많이 한다든지 아니면은 양을 좀 주-, 적게 한다든지, 어, 요런 정도의 선택이 가능하다. 요렇게 보시면은 됩니다. 어, 양값을 이렇게 백으로 했을 때 여러분들이 보이시는 대로 어느 정도 이 피부 질감이라든지 이런 디테일 손상은 있다. 요 점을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어, 디폴트 값으로 되어 있는 이 오십 정도로 하면은 적당한 이 밸런스를 가지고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요거를 이십오 정도 낮췄을 때는 약간의 노이즈를 남겨놓는 한 요 정도로 이 노-, denoise가 되는데, 어, 보시면은 이 미리 보기만 봐도 이 굉장히 강력한 기능이라는 것을 확실하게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 미리 보기 창에서 조금 더 확인할 수가 있는 게, 밑에 보면은 로우 세부 정보가 있고 그 밑에 슈퍼 해상도가 있죠. 그런데 둘 다 지금 그레이 아웃이 되어 있어 가지고 이 선택을 하거나, 어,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여기 인포메이션에다가 갖다 대면은, 어, 이 노이즈 축소를 사용할 때는 이 기능을 사용할 수가 없다. 아, 이런 식으로 이 말이 뜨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노이즈 축소를 사용을 하지 않으면은 여기에서, 어, 바로 슈퍼 해상도라든지 아니면은 로우 세부 정보 이런 것들을 이제 따로따로 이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도비에서 나온 인공지능 기능은 같은 미리 보기 창을 사용한다. 이렇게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클릭 한번 해서 그냥 향상을 눌러주면은 이게 컴퓨터에서 알아서 작업을 해가지고 잠깐 기다리기만 하면 되는데, 어, 이 기다리는 시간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의 어, 그래픽카드, 이 그래픽카드가 얼마나 강력한 기능을 가지고 있는가에 따라 가지고 어, 빠르게는 수초 이내, 수초 이내도 가능하고, 어, 저처럼 이 그래픽카드가 좀 오래되고 옛날 모델 같은 경우에는 한 이십 초에서 한 삼십 초까지도 걸릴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이 디노이즈 기능을 어, 사용을 했는데, 여러분들이 보시는 대로 어, 어떤 이런 피부 질감이나 뭐 요런 데서는 어, 살짝 이 아티팩트가 느껴지죠. 이 이질감이 느껴지는 게 있습니다. 어, 제가 이거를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해보고 테스트를 해봤는데, 어, 그 중에서 어, 이 사진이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은 어, 이렇게 인공적인 이 피부 질감의 아티팩트가 생기는 거를 발견을 해가지고 어, 예제 파일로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인공지능 디노이즈 기능이 굉장히 강력하지만은 때때로 어, 여러분들이 예상치 못하는 어, 이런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이렇게 스택된 파일이 있는데 이 스택 파일을 열어가지고 보면은 어, 두 가지 파일이 있죠. 요거는 이제 씨알 투로 오리지널 파일이고 요게 디엔지로 디노이즈 된 건데, 이럴 경우에는 어, 노이즈 축소의 이 값을 어, 너무 많이 주지 말고 제가 봤을 때 한 이십 정도 주는 게 더 낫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보시는 대로 이 가로 패턴으로 생기던 이 노이즈가 어, 이 인공지능에서 피부 질감으로 착각을 해가지고 어, 조금 이상하게 만들어 주는데, 그런 것들을 어, 조금 이 약하게 보여준다. 어, 그래서 결과값을 보시면은 이 왼쪽이 오십 퍼센트, 이 강도를 오십 퍼센트로 한 거고 오른쪽이 강도를 이십 퍼센트 정도로 한 건데, 어, 보시면은 이런, 어, 인공적인 느낌이 그나마 많이 줄어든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어, 요쪽에도 마찬가지로, 어, 여러분들이 보시는 대로 요런 어떤 눈썹 위에 요런 거 같은 경우, 어, 상당히 조금 더, 어, 리얼리티하게 요렇게 된다. 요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냥 디폴트 값으로 했을 때 웬만한 사진은 다 괜찮은데, 어, 지금처럼 뭔가 이상한 아티팩트가 보이는 경우에는 약간의 조정이 필요하다. 어, 요 점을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어, 일반적으로 아이에스 팔백 정도로 촬영된 한 요 정도 노이즈, 제가 이 사진을 <laughs> 항상 잘 찍기 때문에 어, 노이즈가 그렇게 심하지는 않지만, 어, 이런 것 같은 경우에 노이즈 축소를 했을 때, 어, 훨씬 더, 어, 좋은 결과를 보여준다. 그거를 볼 수가 있어요. 보통 디폴트 값으로 되어 있는 게 오십이니까 이제 오십으로 맞춰서, 어, 보면은, 어, 주변 평면에 있는 노이즈 이런 거는, 어, 정말 깔끔하게 이렇게 제거를 할 수가 있는 것 같고, 어, 머리카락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디테일하게, 어, 잘 따라 가지고 이 디테일을 안 죽이고, 어, 살려놓는 것과 동시에 노이즈만 쏙쏙 제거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요거를 이제 다시 향상을 눌러 가지고 어, 그 이전 것과 비교를 해보면은 이 왼쪽, 이 왼쪽이 이 인공지능 denoise를 한 거고 오른쪽이 어, 원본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확인을 해보면은 이런 식으로 되는데 어, 이 사진 같은 경우에는 색온도 같은 경우 조금 더 이 채도가 많이 올라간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어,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이런 것 같은 경우 이제 추가적인 보정으로 어, 충분히 이 낮춰줄 수가 있는 점을 보면은 크게 뭐 단점이라고 보기는 힘들 것 같고 어, 노이즈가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지만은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가지고 있는 디테일이라든지 빈뭉침 이런 것들은 굉장히 잘 표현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요 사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이에스오 육천사백, 육천사백으로 촬영된 사진이고, 이게 아마 디 팔백인가 디 팔백십인가 그럴 거예요, 니콘. 어, 아무튼 요 사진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어, 잘 보일지는 모르겠는데, 어, 요런 거 같은 경우에 노이즈가 많이 보이죠. 이 하늘 부분도 그렇고, 요 부분에서도 요렇게 기본 값으로만 해 두더라도, 어, 이 노이즈의 감소된 그 품질이, 어, 굉장히 훌륭하다. 어, 그래서 이 완성된 결과물을 보시면은, 어, 이런 식으로 이 노이즈가 굉장히 많이, 어, 줄어드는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보시는 요 사진 같은 경우에는 제가 디테일을 해치지 않는 범위에서, 어, 수동으로 이 디노이즈, 어, 노이즈 제거를, 어, 어느 정도 해둔 사진이에요. 완벽하게 제거를 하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했다는 거는 이제 좀 어색하지 않을 정도로 했고, 아이에스오가 이제 사천오백 정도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처리를 했습니다. 이렇게 한번 처리된 사진을 다시 한번, 어, 인공지능을 이용을 해가지고 이 노이즈 제거를 해보면은, 어, 여러분들이 보시는 대로 이 왼쪽에 있는 이 노이즈 제거, 특히 이런 인공물 같은 경우, 어, 엄청난 성능을 보여주고 있다. 이런 어떤 글씨라든지 이런 디테일 역시, 어, 여기에서 이제 끄집어낼 수 있는 거의 대부분의 디테일은 다 가지고 있으면서 노이즈만 쏙 제거를 한, 어, 이게 몇 년 전만 해도 이 정도로 이 보정을 할 수가 있는 거는 거의 꿈과 같은 기술이었죠. 어, 그런 것들이 이제 원클릭으로 가능하다. 어, 이런 점은 이 인공지능의, 어, 강력한 점 중에 하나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특히 이렇게 블러 처리되는 부분에서, 어, 이 블러의 느낌만 남겨놓고 이 노이즈만 제거한 거, 이런 것도, 어, 굉장히 훌륭하고, 어, 또 초점이 맞는 면, 초점이 맞는 면에서 어떤 이 어떤 디테일, 이 디테일의 손실을, 어, 최소화로 하면서, 어, 이 노이즈만 이렇게 싹 제거를 한 요런 거 같은 경우 인공지능 기술의 발전이 놀라울 정도로 굉장하다. 요런 거를 알 수가 있어요. 어, 그 다음에 요 사진 같은 경우에는 아이에스오 육천사백으로 굉장히, 어, 노이즈가 거칠죠. 이런 거친 같은 경우에도 어, 굉장한 성능을 보여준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뭐 인공물 뭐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완벽에 가까운 이런 처리를 해준다. 어, 그리고 길거리에 있는 사람들 역시 어, 원본 데이터가 가지고 있는 한도 내에서 어, 최대한 노이즈를 억제를 하고 디테일을 끌어올린 어, 이런 모습을 어, 만들어준다. 어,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 사진 같은 경우에는 아이에스오가 사백 정도이기 때문에 노이즈가 원래는 그렇게 많은 사진은 아닌데, 어, 보시다시피 어느 정도, 어, 삼십 초라는 이 장노출, 장노출을 했기 때문에, 어, 이 장노출 노이즈가 끼죠. 이런 식으로 이제 장노출 노이즈가 끼었는데, 어, 요것 역시 이 노이즈 축소를 통해 가지고 처리를 하면은, 어, 여러분들이 보시는 대로 이런 산의 디테일, 이런 산의 디테일은, 어, 전부 다 가지고 오면서 이 노이즈만 싹 걷어낸, 어, 이런 어떤 사진을 충분히 만들어낼 수가 있다. 어, 특히 굉장히 흐릿하게 보이는 이쪽에 별무리들이 있죠. 이 별무리들 역시 이 노이즈라고 이게 다 삭제시키지 않고, 어, 다 살려놓은 점. 그러니까는, 어, 이 노이즈의 인공지능이 이 패턴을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어, 작업을 한다. 이런 것들을, 어, 충분히 알 수 있을 정도의, 어, 굉장히 뛰어난 기능이다. 어, 이렇게 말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이제 아이에스오 팔백 똑딱이로 찍은 이제 굉장히 험악한 노이즈, 어, 굉장히 험악한 노이즈의 사진을 한번 보정을 해보면은, 어, 여러분들이 보시는 대로 이 모션 블러 역시, 어, 이 모션 블러의 느낌을 깔끔하게 다 살리면서, 어, 이 노이즈만 싹 걷어낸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모션 블러가 거의 없는 부분 역시, 어, 굉장한 수준으로 이 노이즈를 억제를 해가지고, 어, 상당히 고품질의 이미지로 만들어준다. 어, 이런 것까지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자면은 이번에 새로 업데이트된 라이트룸의 인공지능 이 노이즈 제거 기능 같은 경우 엄청난 성능을 가지고 있다. 어마무시한 성능을 가지고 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가끔은 이런 어떤 인공적인 느낌이라든지 아티팩트가 발생을 하니까는, 어, 무조건 백 퍼센트는 아직은 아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이제 처음으로 이런 인공지능을 이용한, 어, 이 디노이즈 기능을 선보였는데, 어, 처음부터 이 정도 수준이라면은, 어, 굉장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여담이지만은 제가 말씀드렸죠. 고화소 바디가 짱이다. 이거 노이즈가 많아서 안 된다 뭐 이러는데 그 노이즈도 어차피 저화소 바디처럼 이거 축소시키면은 노이즈 같은 양이다. 옛날부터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어, 지금 이렇게, 어, 이 강력한 디노이즈 기능이 나오자마자 바로 여러분들 드는 생각이 뭐예요? 아, 그때 고화소로 찍을 거야, 이런 거 아닙니까? 그 내 말이 맞았죠?
네, 농담이었고요. 아무튼 앞으로는 이렇게 이 데이터량 자체가 굉장히 중요한 시대. 그러니까는 어, 이 삼십오 밀리미터 포맷이지만은 뭐 휴대폰이라든지 아니면 crop body 이런 거에 비해서는 아직도 이, 이 센서의 픽셀 밀도가 그렇게 높지는 않기 때문에 어, 점점 더 어, 고화소 body가 나와서 다른 어떤 경쟁 제품들과 어, 차별점을 두는 건 역시 굉장히 중요할 거다. 저는 그렇게 예측을 해 봅니다. 네, 그러면은 이렇게 어, 이 라이트룸에서 새로 나온 인공지능 디노이즈 기능에 대해서 오늘 한번 살펴봤고요. 어, 다음 시간에는 더욱 즐겁고 재밌는 내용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